백사십팔 페이지의 시나리오를 저랑 같이 만들면서 하나하나씩 우리가 익혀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는 시나리오를 하시기 전에 첫 번째 삼각형, 첫 번째 삼각형에서처럼 이름 정의를 먼저 해야 돼요. 자, 여기 에이 십육, 에이 십육을 찍고 여기 이름 상자에다가 자, 필기라고 적습니다. 자, 이름을 적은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이름을 적은 다음에, 그렇죠. 반드시 엔터를 쳐라 그랬어요. 반드시 엔터를 쳐라. 자, 그 다음에 옆에 비 십육 클릭하셔서 비 십육에다가는 이번에는 실기라고 치시고 엔터. 자, 하나가 더 있잖아요. 이십이. 이십이를 찍으셔서 그 다음에는 전체 평균이래요. 그래서 전체 평균 엔터. 자, 이름 정의에 대해서 질문 하나 합시다. 이름 정의를 했는데 오타가 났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저희? 그렇죠. 기억 잘하고 계시네요. 자, 수식으로 가셔가지고 이름 관리자에 들어가서 여기 편집 버튼 있으니까 고쳐주시면 되겠죠? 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이름을 다 만들었으니까 이제 시나리오를 할 건데요. 시나리오는 여러분 위에 메뉴에서 데이터 클릭, 그 다음에 가상분석 클릭, 가상분석, 시나리오 관리자 클릭, 추가 버튼을 누르신 다음 교재에 보니까 시나리오 일, 시나리오 이 두 개거든요. 자, 일단 시나리오 일부터. 시나리오 일은 필기 비율 증가, 이름을 이렇게 적으라고 돼 있죠? 필기 비율 증가.
자, 그럼 변경 셀은 뭐가 돼야 될까요? 변경 셀. 시나리오 일 보세요. 시나리오 이름은 필기 비율 증가 이렇게 하래요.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왔어요? 어, 필기를 육십으로 실기를 사십으로. 즉 어디에요? 아까 이름 정의해 놓은 거. 여기 필기 실기. 에이 십육, 비 십육. 에이 십육, 비 십육 드래그. 자, 드래그 하셨으면 확인 버튼 눌러볼게요. 그럼 이렇게 뜨거든요. 자, 필기를 얼마로? 육십 퍼센트 기호까지 정확하게 붙이십시오. 육십과 육십 퍼센트는 엄연히 달라요, 여러분. 사십 퍼센트. 자, 저희가 지금 시나리오가 하나 끝났잖아요. 그죠? 어, 하나 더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추가 버튼 누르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추가 버튼 누르셔가지고 실기 비율 증가 이렇게 되겠죠? 두 번째 거는 실기 비율 증가. 자, 요렇게 해놓잖아요. 그러면 아까 저희 변경셀에서 얘를 잡았었는데 이번에는 자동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고치실 필요 없어요. 그냥 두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서 이번에는 필기가 사십 퍼센트, 실기는 육십 퍼센트. 자, 요렇게 하시면 되고요. 우리 시나리오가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추가하실 필요 없습니다. 두 번째에서는 바로 그냥 확인하셔도 돼요. 자, 그럼 확인을 하니까 이렇게 두 개가 들어 앉았는데 마지막이에요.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 요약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결과를 내야 되니까요. 요약 버튼을 탁 누르면 물어봐요. 결과셀 뭐야 하고. 자, 여기서 요령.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결과셀을 찾는 두 가지 방법. 첫 번째, 저희가 아까 이름 정의 몇 개 했어요, 여러분? 세 개 했죠? 근데 세 개 이름 정의 해놓고 사용한 게 몇 개예요?
두 개 썼잖아요. 필기, 실기. 그러면 남아있는 게 지금 뭐예요? 전체 평균이죠. 어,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두 번째 방법은 문제에 보시면 문제 두 번째 줄 보세요. 두 번째 줄. 두 번째 줄에 보시면 모모의 변동 시나리오를, 문제마다 그렇게 돼 있을 거예요. 모모의 변동 시나리오를. 지금은 저희 문제에서 뭐라고 나와요? 전체 평균의 변동 시나리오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결과 셀이 전체 평균이 되는 거죠. 이해되세요? 어, 둘 중에 하나. 이름 정의해 놓은 거 다 쓰고 남아있는 하나가 결과값. 아니면 모모의 변동 시나리오를 해서 그 모모, 모모가 결과값. 둘 중에 하나. 자, 그래서 이십일을 찍는다. 남아있는 게 이십이 하나여서 저희는 이십일을 찍어요. 자, 요렇게 되셨다면 확인 하시면 완성. 그런데 아직 다 끝난 거는 아니에요. 자, 무슨 얘기냐? 교재에서 마지막 삼각형 보세요. 마지막 삼각형. 자, 마지막 삼각형 보시면 위 시나리오에 의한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는 시나리오 일 앞에 왼쪽에. 즉 무슨 말이에요? 아까 저희가 작업을 시나리오 일에서 했어요. 그죠? 그러면 내가 만든 시나리오는 요거 왼쪽에 집어넣으라는 거예요. 자동으로 들어갔죠? 자, 그런데 문제마다 달라요. 왼쪽에 넣으시오가 있고 오른쪽에 넣으시오가 있어요. 뭐 앞에다 넣으시오, 뒤에다 넣으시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항상 앞에 있는 건 아니니까 뒤로 보내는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 문제 파악을 잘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시나리오 문제 열 개 중에 여덟 개, 아홉 개는 왼쪽에 위치시키시오예요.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되겠어요? 습관이 다 왼쪽으로 들어버리겠죠? 그럼 문제에서 분명히 오른쪽으로 위치시키시오가 나왔는데 그걸 못 보는 거예요. 이건 시트 배치 그거 하나 때문에 십 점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아까 신중하게 마지막까지 끝까지 잘 읽으셔야 되겠다.